2023년 남성을 위한 승리자 기도. 이 땅의 모든 남성들이 매일의 삶에서 그리스도의 군사로서 싸워 승리하도록 기도합시다.
9월 7일 방향. 내가 다닐 길을 알게 하소서. 내가 내 영혼을 주께 드림이니이다. 시편 143장 8절 말씀입니다. 하나님은 우리에게 갈 바를 알려주십니다. 에베소서 2장 10절 말씀을 들어보십시오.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. 주님, 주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이 예비하신 선한 일을 하게 하소서. 아멘.